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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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물. <laughs> 벌써 물 마셔야 돼?
안쪽 복사뼈를 들어 링피트에 터치해주세요.
아유, 안 돼.
안다?
어, 나 안 나.
복사뼈가 위를 향하도록 신경 써주세요.
어떡해.
마지막 한 번. 네, 잘하셨습니다.
숨차 보이는데?
힘들어.
마지막 한 세트.
이 정도 움직임을 해본 게 한 반년 만.
수고했습니다.
이 앞에 문이 있으니까 우선 거기까지 가보자.
내가 빨리 뛰면 이것도 빨리 가?
한번 조여봐.
어. 조여봐. <laughs> 이거 더.
허벅지를 높이는 데
<laughs>
나, 나, 나 허리 아파, 허리 아파, 허리 아파.
천천히 해. 쉬어 쉬어.
좋아. 그래, 바로 그거야. 좋아, 가자.
나 지금 속도 엄청 내려갔어.
우! 개운하지? 자,
어?
개운하지?
빅토리 포즈로 점수로 바꾸자.
개운하지? <laughs> 더? 와, 씨.
전신을 길게 늘려봐.
아!
빅토리!
야. 뭐지?
자, 첫 번째 중간 보스다.
아, 보스야?
스킬을 선택해줘.
<laughs>
<laughs>
앉아서 무릎 당기기.
저거 뒤에다가 팔 대야지.
좋아, 움직이자.
어디?
등 뒤에.
아, 이거 이렇게?
어, 어.
다리와 허리 강화에도 효과적인 운동이야.
원래대로 내려보고.
제자리.
아, 좀 나와, 이것들아.
<laughs> 다리 땅에 닿으면 안 돼.
오케이. 나이스. 오케이. 좋아, 좋아.
그거를 제가 다 체크를 하더라고.
좋아. 할 수 있어.
중간 보스가 왜 이렇게 체력이 높아?
세 번. 바로 그거야. 오케이. 마지막 한 번. 좋았어. 잘 해냈어. 서두르지 말고 일어서. 복근 가드.
<laughs> 서두를 수 없어.
복근 가드, 복근 가드.
엉덩이를 내민 채로 진행하자.
존나 힘들어.
너의 한계에 도전해봐. 좋아, 좋아. 잘했어. 참 좋았어.
아씨, 존나 힘들어. 나 다, 다리가 후들거려. 아, 이제 레벨 이야?
아, 미쳤냐?
아니, 아니,
아, 미쳤냐? 뭐해?
아니, 그게 아니고 형이 너무 너무 웃으니까. 씨.
오.
좋아.
아직. 괜찮겠어? 두 번째 중간 보스인데.
아니, 방금 잡았는데?
좀 더 세게 일품을 쥐어봐.
복근 가드! 뭐, 무릎을 살짝 더 피해.
여기 더? 더 낮추라고? 이 정도라고? 이거 스쿼트보다 더 힘들겠는데?
좋아, 조금 더 기울여봐. 어깨에 지나치게 힘을 주지 않도록 해. 좋아, 이제 제자리로.
아, 여기? <laughs>
말라. 조심해, 속도를 맞춰줘.
아, 너 웃기야, 웃지 마.
천천히 움직이자.
안 된다고, 힘들어.
호흡과 속도를 맞춰줘. 나이스 배트!
나 너무 눈물 나.
아, 존나 힘들어.
이제, 이제 끝이야, 끝. 꼬리는 해야지.
아, 당연히 해야지. 어, 우리 좀 쉬었다가 하는 거야, 운동이.
아니?
아니야?
음.
나 살짝 어지러운데? <laughs> 아, 좀 걷자. 아, 힘들다. 아, 좀 걷자. 아. 형, 나와.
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.
나왔어, 나왔어.
잘했어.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.
야!
아, 진짜 미쳤다, 진짜.
빅토리!
안 죽네. 이 새끼.
길을 선택해서 공격해.
이게 뒤로 갔어 이거.
숨 쉬면서 해야 돼요.
앞으로 세 번. 파이팅! 좋았어.
하고 있어.
마지막 두 번. 오케이. 완벽해. 복근 하드.
숨 쉬면서 하고 있는 거야.
아, 그래? Good.
수고했어.
왜 걸어?
최고였어.
잘한다.
복근 하드.
빅토리.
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. 빅토리!
스트레칭이 끝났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